지금 8시 12분이고 오늘은 일단 샤워하고 아침 먹어요. 지금 교정 그 좁은 게 너무 아파가지고 제대로 씹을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오늘은 선물 받은 롤케이크를 먹을 겁니다. 오늘 조금 늦잠을 자가지고 어제 미리 도시락을 싸놓길 잘한 것 같아요. 이것도 아침마다 꾸준히 먹고 있거든요. 이거 덕분인지 생리하기 전에 원래 보통 제가 변비가 살짝 오거든요. 원래 그 전에 변비가 왔어야 하는데 이거 덕분인지 화장실을 하루에 한 번 이상 꼭 갔어요. 이제 3개 남았는데 다 먹어보고 어땠는지 후기 알려드릴게요. 그럼 저는 이만 양치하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숭아를 빨리 먹어야 돼서 점심은 오늘도 복숭아 3개랑 이거 단백질 쉐이크 이거 가져가서 먹을 거예요. 한 장 더 구우려고 했었는데 이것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요. 베르베이글. 깨가 너무 많이 붙어있는데.
솔직히 후기를 말하자면 이거를 먹었다고 해서 제가 완전 쾌변을 하고 이랬던 건 아니었어요. <laughs> 생리 전이기도 했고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이거를 먹기 시작했는데 식사량이 많이 줄어들었는데도 거의 매일매일 화장실을 갔고 거의 하루에 한 번 이상은 갔어요. 그리고 좋았던 게 좀 더러운 얘기일 수도 있지만 제가 변이 되게 단단한 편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먹고 변이 되게 부드러워졌어요. 그래서 화장실 갈 때 되게 편했던. 그리고 이거를 먹을 때 물을 많이 마셔주면 역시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물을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효과가 조금 덜 하지 않았나. <laughs> 그리고 이게 가루가 알맹이가 되게 작은 알갱이잖아요. 환처럼 이렇게 조금 큰 거는 살짝 목 넘김이 힘들 수가 있는데 이거는 목에 넘기기가 쉽고 약간 단맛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혀에 닿아도 그렇게 심한 거부감이 안 느껴졌어요. 근데 쓴맛과 단맛이 동시에 나서 빨리 삼켜주긴 해야 돼요. <laughs> 그리고 이게 물이 닿으면 바로 살짝 끈적한 형태로 변하는데 전 지금 교정 중이잖아요. 근데 교정기에 이게 붙어버리면 양치로도 안 떨어지고 워터픽을 무조건 해야지 떨어지더라고요. 이게 그 정도로 강력한가 봅니다. <laughs> 전 오늘도 이거 마지막 거 먹고 씻고 출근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방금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오늘 점심에 샌드위치를 선물 받아가지고 샌드위치 먹고 <laughs> 이거 그대로 들고 왔어요, 집에. 아침에 싸갔던 도시락? 그래서 그냥 이거 저녁으로 먹으려고요. <laughs> 그리고 퇴근하는데 또 샌드위치를 또 받아가지고 <laughs> 왜 빵을 샀더니 계속 빵이 생기지? 그리고 오늘 금요일이어가지고 유미의 세포들 마지막 방송하는 날이거든요, 오늘. 유미의 세포들 봐야 되고 환승연애도 오늘 봐야 돼요. <laughs> 볼 게 많아. 이거 먹고 빨리 청소기 돌려야겠어. 깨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이거 아침으로 먹을 거예요.
오늘 토요일이어가지고 퇴근하고 서면 가서 포인트 붙임머리 하기로 했거든요. 처음 하는 거여가지고 어떻게 제일 잘 될지 모르겠네. <laughs> 뭔가 머리를 바꾸고 싶은데 자르기도 싫고 파마하기도 싫고 염색은 제가 안 해가지고 원래 염색을 한 번도 안 해봐서 <laughs> 뭔가 변화를 주고 싶은데 검색하다 보니까 포인트 붙임머리가 있길래 한번 해보려고요. 아, 이거 오이 들었네. 어쩔 수 없. 치아바타랑 복숭아랑 오랜만에 카라멜 라떼 만들어 왔어요. 오늘 몸무게를 재봤는데 금요일에 제가 저녁을 먹어버렸단 말이죠. <laughs> 그리고 이번 주는 과자도 좀 먹고 그랬더니 한 68kg대 들어가긴 했는데 지난주보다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지난주에 토요일에 많이 안 먹고 많이 걷고 <laughs> 일요일에 잰 몸무게기도 했고 그리고 일요일에 삼계탕이랑 아이스크림을 엄청 먹어가지고 <laughs> 그 뒤에 몸무게가 다시 69kg가 됐어요. 69, 70 왔다 갔다 하다가 이번 주에 다시 68kg대로 들어갔네요. 이제 66kg까지 2kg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는 베이글 살 때 같이 샀던 포카치아? 포카치아인데 안 먹고 계속 냉장고에 들어있었어요.
완전 살짝 녹았거든요. 이게 떡이 엄청 얇아가지고 겉에 떡만 살짝 녹았을 때 먹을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 떡볶이 먹고 싶어서 이거 해 먹을 거예요. 양배추 산 것도 먹어야 돼가지고 떡은 먼저 물에 씻어줄게요. 이거 물 없이 소스만 넣으면 된대요. 소세지. 한 개 점심. 웰치스 제로. 떡볶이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형 안 찍어도 돼요? 가서 이따 외국에서 자전거 타고 이렇게 돌아다녀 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돌아다녀 보니까 나가. 그래서 배 아파요? 아? 꽈배기. 꽈배기야? 맛있다. 쪼르고 그래. 형이 아까 이거 완전 그냥 도망가지려고 하잖아. 대현이는 첫인상 되게 좀 친형 같았어요. 네, 이렇게 좀 이렇게 잘 해주시고. 아, 오늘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았어. 저희는 아침마다 나와서 이렇게 먹을 거예요. 원래 사람 나오세요. 재료가 많아요.
새로 나온 건데 먹고 싶어서 편의점 갔다가 예전에 사둔 거거든요.
맛있는데? 이게 처음에 향은 엄청 할라피뇨 향이 강하게 느껴지는데 맛은 그렇게 심하게 안 느껴지고 할라피뇨 향에 체다치즈 짭짤하고 약간 달콤한 맛도 나고 맛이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고 맛있어요. <laughs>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맛있어요. <laughs> 지금 시간은 8시 정도 됐고 한 시간 정도 걷고 오려고 합니다. 주말에는 많이 먹었고 집에 누워만 있기 때문에 <laughs> 운동을 꼭 해줘야 돼요. 그럼 다녀오겠습니다.